자, 오늘은 2024년 6월 2일. 자, 오늘은 산삼 캐러 한번 갑니다. 산삼. 자, 깊은 산속을 차를 몰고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한 30분 정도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산에 올라갑니다. 보세요. 꽃이 전에도 폈네요. 이쁘게 폈네요. 자, 산삼 발견. 이야, 보세요. 4구 5잎짜리네요. 자, 여기도 발견. 산삼 발견. 우와, 이거 다 산삼입니다. 요 많죠, 요? 오, 요. 4구 5잎짜리. 4구. 그건, 이건, 요 4구. 4구 산삼, 4구. 5구 찾아, 5구, 5구. 이거 다 4구. 우와, 많습니다. 산삼. 자, 여기 보세요. 이건 5구짜리입니다. 5구짜리. 산삼 발견. 오, 이거 오늘 캐 가겠습니다. 자, 더덕도 발견. 이거 맞죠, 더덕. 이거 잎이 4개. 쭈르륵 올라와서 더덕. 더덕, 더덕, 더덕. <laughs> 자, 4구짜리 산삼 하나 캐보겠습니다. 자, 이 흙 좀 보세요. 흙. 아, 얼마나 검한가. 죽여주죠? 자, 캤습니다. 산삼입니다. 산삼. 자, 산삼 캐왔습니다. 와서 보고. 이건 저 작년에 캔 산삼들 다 술 담가놨죠? 아, 자, 이렇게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